하나, 성공에는 연령 제한이 없다는 것. 현재 위대한 일을 하기에는 너무 어리거나 늙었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이 틀렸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둘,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해야 한다. 성공한 사람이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말했다. 셋, 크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 세 번째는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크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큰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큰 문제만큼 어렵기 때문에 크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더 작아질 것이라는 점을 제외하고는 일을 할 수 있는 힘이나 능력과 다른 모든 것이 그만큼 많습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넷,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 열심히 일하세요. 다섯, 추진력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 추진력을 잃지 마세요. 당신은 단지 그것을 계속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무언가를 잃고 있다면 당신이 그것을 잃고 있을 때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어쩌면 멈추지 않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어쩌면 멈출 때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섯, 두려움을 무릅쓰고 과감하게 아웃사이더가 되어야 한다는 것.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사회의 기성틀에서 벗어나서 독자적인 사상을 지니고 행동하는 사람이 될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즉, 특정 위험을 감수하고 일을 조금 다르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모두가 성공했을 것입니다. 일곱, 자신의 본능을 믿어야 한다는 것. 일곱 번째는 자신의 본능과 판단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본능과 판단력만 있으면 인생에서 아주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여덟, 아메리칸 드림을 믿는 것. 모두가 아메리칸 드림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은 진짜이고 거기에 있고 바로 당신 앞에 있습니다. 아홉, 항상 자신을 승자로 생각하는 것. 자신을 승자라고 생각하세요. 긍정적인 사고의 힘. 최근 몇 년 동안 너무 많은 젊은이들이 자신을 피해자로 생각하도록 배웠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누구나 피해자로 태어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웅들은 역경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운명을 책임지는 사람들입니다. 열, 항상 독창적이어야 한다는 것. 역대 최고의 사람들은 조금 다르다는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에게 특별한 목적과 사명을 부여하셨으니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열하나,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것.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인내가 전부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세요. 어떤 일이 불가능하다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게 하세요. 미국에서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우리 모두가 가장 잘하는 것입니다. 라고 그는 결론 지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